여기는 Ha-Im Let Me Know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장은비는 유튜브, 인스타, 틱톡, 아프리카 티비 등 다양한 에스엔에스에서 활동 중인 대한민국의 인플루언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슈퍼걸스 배틀에 참가하였습니다. 슈퍼걸스란 탁재훈을 내세운 탁탁 티에이케이티에이케이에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방영된 웹예능으로 탁재훈의 압박 면접 시즌 이를 이은 두 번째 컨텐츠, 베트남 나트랑에서 촬영된 버라이어티 예능으로 게임 개발사 아이톡시에서 출시되는 신규 게임 슈퍼걸스 대전과 콜라보로 론칭되었습니다. 엠씨는 탁재훈, 신규진이고 참가자는 김우현, 조현영, 김다정, 고말숙, 장은비, 김갑주, 김지원, 박민정이 있습니다. 여담으로 성격이 귀여운 외모와 달리 씩씩한 스타일이다. 또한 외모는 귀엽지만 몸매 또한 상당히 글래머러스합니다. 치어리딩을 사 년간 했고 카페 투어, 맛집 투어, 혼술을 즐깁니다. 주량은 소주 두 병이라고 합니다. 짱구 덕후로 유명하고 아프리카 티비 은비짱으로 활동 중이라고 합니다. 은비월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였습니다. 현재 인스타그램 아이콘 인스타, 틱톡 아이콘 틱톡에서 근황을 전하고 있습니다. 팬클럽 이름은 은비단입니다.